네, 2022년 2월 13일 이정훈입니다. 어제 기생충 사모님에 대해서 정리를 해서 보도드렸는데 조금 더 보강할 부분이 있습니다. 아니, 제법 많습니다. 오늘의 제목, 전현희 권익위원회 위원장이죠. 전현희 제2의 최순실 막은 A씨 공익제보자로 인정할 것인가 제목입니다. 어제 제가 채널A 보도를 토대로 정리했던 A씨하고 배모 사무관 통화에 빠진 부분이 있었습니다. 너무 적나라한 대화라서 채널A가 빠뜨렸던 것 같은데 그 부분을 좀 보강하겠습니다. 같이 들으시면서 하시죠.
그게 어디였지, 근데? 초밥집이?
저기 옆에요. 그 자원봉사센터.
아, 거기라고 그랬지.
네, 그 옆 골목. 맛은 어떠시대요? 괜찮대요?
별말 없는데?
그럼 거기서 하면 되겠다.
응.
가게는 조그만한데 그래도 음식은 막 나쁘지 않나 보네.
가게 조금 해?
응, 안 커요.
먹을 땐 있어?
테이블 한 세네 개밖에 안 보이던데, 거기?
테이블 하나라도 있으면 돼.
응, 있어요.
테이크아웃 전문만 아니면 돼.
네.
응. 그 영수증 할 때, 뭐, 우린 거의 포장으로 사잖아요.
네.
영수증에 포장이라고 안 나와야 돼요.
네. 저 그냥 내역만 달라고, 내역 없이 그냥 달라고 그래요. 금액만 나오게 해서.
아니, 내역에도 포장으로 나오는 게 있어.
응.
테이블명.
그리고, 네.
그거 확인해야 돼.
와, 근데 저기 사모님 진짜 양 많으신 것 같아요. 드시는 거 보면.
나는
깜짝 놀랐네.
개인적으로 기생충이 있다고 생각해.
아, 어떻게 그게 10개씩 10인분을 아드님들이 드시나?
모르겠어요. 그렇다고 초밥을 쌓아주진 않을 거 아니야.
상하죠. 하루만 지나도 이틀,
아, 난 분명히 다른 남자친구가 있든지 밑에 사는 기생충이 있든지 뭐가 있어.
10인분씩 그렇게.
그렇지?
2인분씩만 먹어도 그 사모님하고 아들 둘인데 6인분이면 충분할 텐데.
근데 하나도 못 풀고 간 미스터리야. 나한테 맨날 그랬어. 저걸 진짜 다 드시는 거냐.
그렇다고 사모님이 막 그렇게 맨날 말라 있으신데 굳이 그렇게 아들들이 잘 먹나 봐. 그 생각을 했죠.
아들들이 한 2인분씩 먹는 것 같아.
등치가 크잖아요. 둘 다. 특히 둘째는 저번에 옛날에 기억 안 나세요? 아트센터 VIP실 가가지고 그 사탕이랑 초콜릿까지 다 들어본 거? 한 번에? 친구들하고 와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다음날 바로 롯데로 장 보러 갔잖아요. 다 먹어가지고.
엄마가 밥을 안 준대. 그래서 내가 아니 한 번은 올리러 갔는데 그 오두막 있잖아요, 코너에.
네. 네.
거기서 걔가 치킨을 먹고 있는 거야, 혼자.
<laughs> 왜 거기서 먹어?
너 뭐해? 내가 그랬더니 엄마 몰래, 엄마가 밥을 안 줘서 엄마 몰래 사서 먹는다는 거야.
집에서 왜 안 먹어?
그래서 무슨 소리야. 내가 올린 게 몇 갠데. 엄마가 안 준대, 밥을.
살찐다고 먹지 말라고 그러나?
응.
그럼 그것도 이해가 안 가는데? 그럼 그렇게 많이 올라갈 이유가 없잖아.
내가 그 말을 듣고 더 황당했다니까? 지금은 별로 안 시키는데.
희한하네.
네, 어떤 부분이 빠졌는가 하면 A씨가 아니 어떻게 10인분을 다 드시냐, 아드님들이 드시냐라고 물으니까 아니, 배씨가 나는 분명히 다른 남자친구가 있던지 집에 사는 기생충이 있던지 뭐가 있을 것 같아. 그렇지 않니? 하고 묻습니다. 이재명, 김혜경 씨 부부가 사는 집에 다른 남자친구가 있거나 기생충이 있거나 그러지 않고는 이렇게 많이 시켜 먹을 수 있겠니? 그렇게 반문하는 대목이죠. 그리고 이제 이 배 씨가, 제가 이거 잘못 풀었는데 전임자는 맞습니다. 근데 배 씨의 전임자가 아닌 A 씨에 앞서서 똑같은 심부름을 했던 사람 이름을 거명합니다. 그 사람 이름은 밝힐 필요가 없고요. XX씨도 못 풀고 간 미스테리야. 나한테 맨날 그랬어. 저걸 진짜 다시 드시는 거냐고. 그러니까 A씨가 배달하기 전에 배달했던 사람도 참 많은 음식을 김혜경 씨한테 갖다 준 모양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빠진 부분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배 씨가 하는 이런 얘기죠. 내가 한 번은 음식을 올리러 갔는데 코너에 부뚜막이, 오두막이 있잖아. 거기에 개가 치킨을 먹고 있는 거야. 개는 멍멍개가 아니라 둘째 아들 얘기합니다. 뭐해? 내가 그랬더니 엄마가 밥을 안 줘서 엄마 몰래 사서 먹는다는 거야 라고 그랬다. 그래서 무슨 소리야? 내가 올린 게 몇 개인데 엄마가 안 준대 밥을. 그랬다고 배 씨가 이야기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A씨가 살찐다고 안 주는 것이냐? 그럼 그것도 이해가 안 되는데 그럼 그렇게 많이 올라갈 이유가 없잖아요. 뭐 그리고 나서는 잔치를 하시나 친구를 부르시나 뭐 이렇게 대화가 이어집니다. 남자친구가 있나, 이렇게 측근에 있는 사람이 그 정도 얘기할 정도면은 이 사람들도 참 김혜경, 이재명 씨 부부를 어떻게 봤는지 짐작이 가시죠. 이렇게 이제 녹음 파일이 나오자 이게 옛날에 SBS 17년 7월 동상이몽에 이재명 씨 부부가 나온 적이 있었던 모양이죠. 그때 이재명 씨는 삼시세끼를 집에서 챙겨 먹는다며 자기를 삼식이란 별명을 갖고 있다 라고 밝혔었습니다. 식사 준비를 비롯한 집안일에 대해 새롭게 눈뜬 고마운 시간이었지만 그때 당시는 삼식이 오명을 벗어나야겠다는 눈앞의 절박함도 있었던 <coughs> 때다라 그랬습니다. 이재명 씨가. 이거 뭐예요? 부인이 밥을 안 했다는 얘기인가? 그래서 자기는 집에 와서는 혼자 해먹었다는 얘기인가? 뭐 잘 모르겠네요. 뭐가 삼식인지. <clears throat> 자, 이렇게 공개를 했던 A씨가 2월 8일 날 국민권익위에 공익신고자 보호를 신청했습니다. 2월 8일 날. 근데 국민권익위에서는 신변보호의 필요성, 왜냐하면 이분이 지금 많이 시달리고 있겠죠. 신변보호의 필요성이 인정되면 권익위원장 직권으로 보호조치를 내릴 수 있습니다. 2월 8일 날 이런 보도가 나왔는데 2월 12일 날 YTN이 어떤 보도를 했는가 하면은 <clears throat> 제보자 A씨는 삶을 포기하고 싶을 정도로 절박함을 호소했는데 권익위는 위원장 직권의 보호조치는 물론 진행 상황, 이 사람이 이제 신청을 했으니까 어떻게 진행되는지 일체 말을 안 하고 있다. 이런 보도가 있었어요. <clears throat> 국민권익위원장이 누구냐? 전현희, 통영 출신이고 부산 테레사여고 나왔고 서울대 치과대학 나왔습니다. 치과의사를 하다가 93년 사법시험을 준비해서 96년에 치과의사로 최초로 사시에 붙은 사람이 됐죠. 그리고 2008년 지금 민주당 전신에서 비례대표로 18대 국회의원이 됩니다. 19대 때 안 됐다가 20대 때 강남을에서 전략공천이 됐는데 <clears throat> 당선이 됩니다. 네, 20대 때. 그리고 지금은 국회의원이 아니고 국민권익위원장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사람이니까 어떻게 할까요? <clears throat> 이러한 국민권익위가 지난 9월 말 10월 1일에는 아주 희한한 행동을 보였습니다. 그 고발사주 사건 아시죠? 조성은 씨가 나오고 박지원 씨가 등장했던 <clears throat> 김웅 의원이 나와갖고 뭐 윤석열 검찰총장이 고발을 사주했다 어쩌죠. 지금은 조용해져 버렸죠. <clears throat> 거기에 등장했던 조성은 씨가 국민권익위원회에 자기를 신고자로, 공익신고자로 해달라는 신고를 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때 보도를 쭉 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이 조 씨는 9월 1일, 9월 초에는 대검 감찰상과에 공익신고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대검은 관계법령상 공익신고자 요건을 충족했음을 확인했다. 그러나 자기네가 보니까 공익신고자 요건은 된다. 그러나 자기네가 공익신고자라고 판단하는 곳은 아니죠. 네. 그러니까 다시 이제 조성은 씨를 어떻게 했는지 당시 보도에 따르면 24일 날 국민권익위에 신고자 비밀보장 의무 위반 확인, 신변보호 조치, 신청인을 대상으로 하는 불이익 조치 금지 및 책임 감면 등 신고자 보호 조치를 신청했습니다. 13일에는 고발사주 의혹 등을 신고하고 24일 날은 자기를 보호해달라는 보호조치를 신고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권익위 어떻게 하는가 하면요, 뭐 처음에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10월 1일 날 딱 조성은 씨가 부패 공익신고자에 해당한다라고 판단해서 발표를 합니다. 한 보름?
또 안 걸렸죠. 근데 이 A씨에 대해서는 아마 대선이 끝나야, 대선 중에는, 그러니까 2월달 중에는 안 이루어질 거라는 얘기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웃기는 얘기 하나 더 해드릴까요? <clears throat> 우리 송영길 대표, 얼마 전에 부친상을 당한 걸로 알고 있는데 <clears throat> 송영길 대표가 지난번 뭐 윤미향 등 이런 사람 제명 조치하겠다라고 선언을 했었지 않습니까? 근데 윤미향 제명이 안 될 거랍니다. 대통령 선거 이전에는. <clears throat> 왜? 국회를 열어야 되는데, 윤리를 열어야 되는데 여야 간에 뭐 합의가 안 돼서 안 열리는 모양입니다. 아이고, 180석을 가진 여당이 법안 통과시킬 때는 그냥 통과시키면서 이거 할 때는 또 안 해요. 눈 가리고 아웅이죠. 그러니까 이런 데가 민주당입니다. 사실은 저는 지금 좀 이 김혜경 씨 불법 갑질을 보면서, 야, 이런 양반이 청와대에 가서 영부인이 됐으면 최순실을 능가하는 거 아니야? 최순실 씨에 대해서는 지금 많은 오해가 있습니다. 근데 더 권위를 부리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아니, 지금 그 작년에 어제 보도했던 것처럼 그 눈썹 위에 찢어져 갖고 병원 갈 때 다른 여성으로 동원해서 따돌렸잖아요. 수행원이라고 그때 보도했는데 어떻게 수행원을 데리고 다닙니까? 사모님이? 좀 이상한 사람이에요. 이상한 사람이에요. 이재명 씨하고 형수 욕설 녹음 파일도 보게 되면 거기에 등장하는 김혜경 씨도 독특하지만, 저는 지금 A씨가 어마어마한 제2의 최순실 등장을 막은 거 아니냐, 막을 수 있는 단초를 준 거 아니냐, 국민 권익을 위해서 크게 기여했다고 보는데 우리 전현희 위원장은 어떻게 볼까요? 우리 송영길 의원처럼 필요하면 윤미향 제명 그랬다가 딱 말만 해놓고 싹 이렇게 <clears throat> 윤리 안 여는 이런 모습을 보일까요? 이건 결국은 국민 여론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김혜경 씨는 사법적 조사를 받아야 되고요. 그렇게 하도록 허용을 한 이재명 씨도 조사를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지금은 경기도지사를 물러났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겠지만 사실은 경기도의회에서 이재명 씨 탄핵을 해야 됩니다. 탄핵을 해야 됩니다. 근데 경기도의회가 압도적으로 민주당 의원이 다수니까 안 할 겁니다. 지금 국회가 압도적으로 다수이다 보니까 윤미향 제명안을 안 하는 것처럼 이런 모양이 될 겁니다. 이게 바로 일당 독재에 가까운 독재입니다. 독재. 참 민주당 정권, 운동권 정권, 똥86 정권, 그 똥86에 포함되지도 않는 이재명, 참 진짜 문제 많은 사람입니다. 저희 고발입니다. 감사합니다.